안녕하세요. 친절한 영지씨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여태까지 써본 주방 배수구 커버 중에서 이 제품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추천해드려요. 이 커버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는 절대 아닙니다. 자, 그럼 영상 시청할게요. 오늘은 매콤한 크래미 클럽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 어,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음, 오늘은 한성기업 몬스터 크랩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것을 고를까요? 딩동댕 요거! <laughs> 잡았다. 그리고 양상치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파프리카, 양파, 오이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래미를 준비해 주세요. 요거는 가위로 좀 잘라주시면 좀 더 편리해요. 그 다음에 비닐을 벗겨서 손으로 쭉쭉쭉 찢어주시면 됩니다. 잘게 찢어주세요. 그 다음에 마늘을 준비해주세요. 마늘 한 스푼. 마늘이 없으시면은 마늘 가루도 괜찮아요. 요거는 캠핑 갈 때 꼭 챙겨가세요. 자, 그 다음에 할라피뇨도 넣어주셔도 되고요. 다진 청양고추. 요거는 큐브식으로 돼 있어서 음, 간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넣고요. 그 다음에 음, 되게 매워요. 청양간장 마요. 요 소스도 엄청 맛있어요. 쭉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갈릭 디핑 소스도 넣어주세요. 요거는 한 스푼 정도. 마요네즈 한 스푼. 그리고 잘 골고루 섞어주시면 됩니다. 와사비 마요네즈도 괜찮아요. 음. 그리고 꾸덕꾸덕하게 걸쭉하게 섞어주세요. 자, 저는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을 썼어요. 그리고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됩니다. 맛있겠다. 그리고 크루아상을 찢어서 반을 갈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오이를 얹어주세요.
그리고 양파도 얹어주세요. 맛있게 무친 크래미를 듬뿍 올려주세요. 양상치도 넉넉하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완성! 자, 이렇게 해서도 너무 맛있어요. 자, 반을 갈라볼게요. 짜자잔! 이렇게도 충분히 맛있어요. 음, 그런데 저는 파프리카를 한번 더 얹어 볼게요. 색감도 예쁘고 더 아삭아삭 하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깔고, 크래미 깔고, 파프리카, 양파, 양상치까지 듬뿍 올려주세요. 그러면 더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 꼭 해보세요.